저 보장이 없어서 잘 안 하더라고요. 아, 그로자까지 들고 초반에 잘 놀았는데. 그로자의 소음기에 아주 그냥.
잡았어, 잡았어.
음.
활로 잡았어. 오, 뭐야. <laughs> 잠깐만, 이게. 오, 미쳤다, 미쳤어. 미쳤어. <laughs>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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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 있다. 제가 팀인가?
응, 팀이야. 나 공개 안 하잖아.
나이스.
나 여기, 여기 싸우는 중. 아, 이쪽 담벼락 하나. 하나 기절시켰어요, 한자. 담벼락, 조심, 조심, 조심. 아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 샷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네.
어, 뭐지? 왜?
음, 이거 역대, 역대급이다.
뭐야, 이거? 아니.
음, 역대급이다.
<laughs> 와, 와, 뭐야, 이거.
음.
제가 한번 시선 끌게요. 저 본다. 저 봐요. 저 봐요. 저 쏴요.
오케이.
어디지?
잡았어.
다 잡았어요?
어, 잡았어.
제가 나가서 먼저 쏠게요.
바로 옆에 왔어, 바로 옆에 왔어.
바로 앞에 나무.
응, 어.
차 타면 때릴래요? 그것도 괜찮은데?
아, 어, 수류탄 있을 수도 있어, 수류탄.
봤다, 봤다. 나가죠.
<laughs> 한번 기절. 오케이. 어, 뭐야. 이쪽, 이쪽, 먹, 먹고 기다리고 있었어, 있죠?
아, 그로자다.
예, 그러자, 먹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, 옆에서 쐈나? 저기 있네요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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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네.
잡았어요.
저, 뭐냐. 약이 없어요? 한 대 맞췄어요?
잡았어요. 들어와요, 들어와요.
네.
이렇게요.
그쪽.
여기, 아, 여기 싸우고 있나? 아, 우리 편이 쏘는 거구나.
어, 또 떨어졌어. 빌어먹을.
와우. 어, 와우.
이야.
이럴 때 저희는 이제 조용히 파밍하면 돼요.
아, 그런 거야? 아, 그렇구나.
저쪽에 가봐야 뭐 별로 없을 거라고. 어, 또 차 온다. 지나가는 차다.
아,
어, 멈췄는데요?
카플레이.
멈췄는데? 아, 나 총탄 피 먹어야 되는데.
뭐 들고 계세요?
저 지금 에이케이엠 들었는데. 칠 점 육이. 네, 잠시만요. 장전 좀 하고요.
이거 가져야지. 아, 벌써 오 킬을 하셨어.
아,
네.
오빠 좀만 버텨요. 나 뭐 좀 하고.
애들 시체는 다 어딨나요? 파밍하고 싶은데.
여기, 여기. 니 차,
네.
하나, 하나 기절.
어, 여기 없는데? 다 잡은 거예요? 뭐야, 얘.
총탄 한번 가져가야지.
와, 그래도 눈알만 가져가야지. 눈알이 좀 있나요?
아, 눈알이 없네. 아유, 뭐, 일렬로 다 여기 다 있어. 아, 눈알 있다.
이거 사 배율, 사 배율 있나? 사 배율?
이게 없다. 홀로그램 조준기 이런 거 있어.
어, 팔 배율 있네요. 팔 배율하고 저 소엽 저거 있어요.
어?
어?
뭐예요?
아, 쏜다, 쏜다, 쏜다. 방, 벽나무에 쏘나 보다. 아니, 아니, 벽나무에 쏘는 거 아닌데? 바닥놈들은 안 보여요. 백육십오 방향에서 아까 있었는데, 보여요? 여기서는 꽤 안 들어오네요. 쟤 타고 갈 것 같았어.
수류탄 쏘는 거예요?
아, 저기 또, 적도,
없어요.
나 수류탄 없어.
술탄이 없어. 아, 진짜.
술탄 깠어, 술탄 깠어.
우와!
아, 기다려, 기다려.
깠어.
오, 샤샤샤샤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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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, 돌아, 돌아.
한 명 남았으니까 들어가서 잡아도 되겠다.
아, 나 왜? 아, 단발이었어.
빨리, 기다려, 기다려.
아, 왜, 왜, 왼쪽, 왔다 갔다 한다, 저거.
디님부터, 아니, 아니, 아니다, 아니다. 살리면 안 되는구나.
이거, 이거, 저기, 술탄 있으면 한 번 더 딱 튕기게 하면서 괜찮은데.
기다려, 기다려.
디님, 아, 디님을 살려야 돼요. 디님을 살려야 돼요.
아,
흠.
아, 이거 다 살아났겠다. 안에서 체력, 체력 물량 먹고 있겠다, 지금. 아, 술탄 깔라 그랬던 거야?
응.
우측에 있네.
근데 요거는 다 부활했을 것 같은데.
밑에서 뛰내리는 거 혹시 봐요, 뛰내리는 거. 밖에서.
지금, 지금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.
다 온다.
아, 수류탄이 없어.
또 한다, 온다, 또 한다, 온다. 어.
아, 하나 더, 하나 더. 뒤에 하나 더.
오, 나, 어.
됐다, 됐다, 됐다. 부활, 부활, 부활.
어.